안녕하세요. 예뻐지는 도도TV 도쌤입니다. 오늘은 보톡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보톡스, 보톡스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도대체 보톡스가 뭔지, 어떤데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보톡스 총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. 흔히들 보톡스랑 필러를 많이 헷갈려 하세요. 보톡스와 필러의 차이는 뭘까요? 보통 이제 턱 근육이 좀 크다거나 이렇게 얼굴이 큰 분들, 좀 얼굴이 작아지고 싶으시면 보톡스를 맞으시면 되는 거고요. 좀 코가 낮다거나 볼이 꺼졌다거나 얼굴이 뭔가 꺼진 볼륨을 채워주고 싶으시다면 필러를 맞으시면 돼요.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보톡스는 빼는 거고 필러는 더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턱 보톡스 누가 맞아야 될까요? 일단은 가장 쉬운 방법은 이를 앙 하고 물어보세요. 그랬을 때 이 턱 근육이 불룩 튀어나온다. 이쪽이 지금 턱 근육이 있는 곳인데요. 앙 하고 했을 때 턱 근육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턱 보톡스를 하셨을 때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. 얼굴이 더 많이 작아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보톡스는 얼마나 자주 맞아야 될까요? 보톡스를 한번 맞으면 보톡스 약효가 3개월 동안 지속이 돼요. 그럼 그동안 계속 근육이 작아지는 거죠. 그 이후로 3개월 동안 근육이 점점 점점 다시 커지게 돼요. 그래서 6개월 주기로 보톡스는 맞아주시면 돼요. 보통은 턱보톡스를 한 번 맞으실 때 50유닛을 맞으시는 걸 권장을 해드려요. 6개월마다 50유닛을 맞으시는 거죠. 근데 간혹 왜 50유닛을 맞아야 되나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50유닛은 보통 일반적인 근육 크기를 봤을 때 효과가 적절하다라고 판단돼서 좀 권장을 드리는 용량이고요. 근육이 좀 많이 크신 분들, 나는 턱을 좀 많이 씹고 평소 때 껌 이런 것들 많이 해서 턱 근육이 많이 크신 분들은 간혹 그보다 더 많은 용량을 맞으시기도 해요. 이런 것들은 이제 병원에 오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시면 맞는 용량을 권장해 드릴 거예요. 시술 방법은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에요. 턱 근육을 잡고 의사 선생님이 주사를 콩콩콩콩 2번에서 4번까지 주사를 할 수가 있고요. 조금 따끔하긴 하지만 많이 아픈 정도는 아니에요. 보톡스의 가격이 이전엔 정말 많이 비쌌어요. 근데 지금은 정말 많이 저렴해졌고요. 그 안에서도 물론 가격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수입산이냐 국산이냐, 내성에 좀 더 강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턱 보톡스 부작용은 없을까요? 일단 주사를 사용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주사에 의한 멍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기 때문에 멍들 가능성은 비교적 낮다고 할 수 있어요. 그 외로 턱 근육이 좀 많이 없으시거나 볼이 많이 꺼져 보이신 분들은 턱 보톡스를 맞으시고 많이 패여 보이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. 이것들은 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 후에 시술 받으시길 바랄게요. 또 하나의 흔한 부작용이 있어요. 이를 안 깨물었을 때 이렇게 사탕 문 것처럼 볼록 튀어나온 경우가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은 보톡스를 추가적으로 시술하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 증상이 있다 하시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인 시술로 해결할 수 있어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추가적인 시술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턱 보톡스는 비교적 안전한 시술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
턱 보톡스 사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보통 2주가 지나면 턱 근육의 힘이 제일 약해져 있을 때예요. 이때 육포나 오징어 등 좀 질긴 음식을 오래 씹다 보면 턱이 좀 뻐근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아, 내 근육이 좀 무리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좀 그런 씹는 것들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보통 껌을 오래 씹는다거나 많이 턱을 쓰시면 통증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돼요. 그 이외로는 찜질방이나 사우나 같이 뜨거운 곳에 가시면 보톡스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시술 후에 일주일 동안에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를 소개하자면 턱보톡스를 시술 받으실 때 가격적인 면을 비교하는 것과 동시에 몇 유닛을 사용하는지, 턱보톡스에는 보통 50유닛을 쓰니까 50유닛 정량을 시술하는 병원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. 지금까지 턱보톡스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예뻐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요. 네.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 이런 것들 많이 해서 턱 근육이 주사를 여러 번 하는 시술, 그렇지만 주사, 근데 그거를 설명을 좀 좋을려나?